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수석 대변인 한지아입니다. 추석을 앞두고 의료 공백에 대한 국민적 우려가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피해는 물론 의료 현장을 지키는 의료진의 피로도가 가중되는 상황입니다. 여야 의정 협의체 출범이 무엇보다도 시급합니다. 국민의힘의, 국민의힘의 조건 없는 대화 제안에 대해 어제 일부 의료단체도 긍정적으로 화답했습니다. 참여 의향을 밝힌 단체들과 논의를 시작하면서 문제 해결에 대한 실마리를 찾겠습니다. 오늘 당정 협의를 통해 지역 필수 의료 체계 개선을 위한 대책을 논의하고 정부의 적극적인 의료계 설득도 요청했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건강이 위협받는 상황이 계속되어서는 안 됩니다. 민주, 민주당도 미온적 태도를 거두고 국민의 불안감을 덜어드리기 위해 여야 의정 협의체에 조건 없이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의료계도 국민 생명과 건강이 먼저라는 점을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시고 여야 의정 협의체가 조속히 출범할 수 있도록 지혜를 모아주시기를 호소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